자, 아침에 방석에서 일어나서 우리 이건희 회장님 아침에 가장 먼저 일어나서 할 일이 뭡니까? 할 일이 뭡니까? 모르겠습니까? 일단은 발가락 마사지를 해보고 자기 발가락이 5개, 5개, 10개가 맞는지 세알리고 있습니다. 이 흡사, 이 고관절 스트레칭을 하는 모습이 벌써 아빠의 모습을 흉내내는 것 같군요. 다음은 이 방석의 상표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십니까? 자고 있는 엄마에게 한 말씀 하시죠. 엄마는 좀 자라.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선물이다. <clears throat> 소리를 지르지 않을 테니. 자, 이제 방석을 탈출해서 아니, 탈출 아직 못했습니까? 방석을 탈출해서 목표인 풍선을 향해 나아갑니다. 네, 아, 풍선 닿자마자 도망가는군요. 목표를 다시 변경합니다. 이제 360도 턴은 아주 기본이죠. 자, 이번에 다시 풍선을 향해 다가갑니다. 자, 분유 먹기를 통해 훈련한 기어가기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오늘도 안 합니까? 목소리만 더 커지고 있습니다. 풍선이 눈앞에, 아, 네, 풍선을 잡았다가 놓쳤습니다. <clears throat> 풍선 결정력이 조금 부족해 보이네요.
자, 다시 빠른 포기. 이번에는 또 역방쿠 메이커가 제대로 붙어 있는지 확인하는 모습. 다시 역방쿠 한번 만지고 다시 풍선. 풍선은 조금 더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아, 오늘도 뒤로 가는 제자리에서 도는 그 아빠의 모습을 조금 드러낸 것 같은 씁쓸한 영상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에는 직선으로 도약하는 모습을 통해 아빠의 승진보다 우리 건희의 기어가기가 더 먼저 성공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의 육아일기 끝.